네, 무속 팟캐스트 방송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저희들이 황해도 굿의 이 시대 황해도 굿의 마지막 명인 최고의 기량을 자랑하시는 우리 김정숙 만신의 진적맞이 신사굿을 오늘 차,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음, 네. 음. <laughs> 네.
예.
첫날 이렇게 일월 맞이하고 산 맞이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초부정 초영정 까문거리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칠성 제석거리하고 영정 물리고 저 소지 복잔 소지 올림 복잔 내림 뭐 이런 이런 순서가 그러면서 아마 성주굿 소대감거리까지 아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첫날도 이렇게 복잔 내리고 성주굿하고 소대감 놀면서 그냥 걸팡지게 놀면서 신나게 놀면서 또 이렇게 또 굿이 이루어지겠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만약 시간이 또 되면은 성수거리도 좀, 좀 놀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아마 밤 여덟, 아홉 시까지 진행되고요.
음. 음. 예. 우리가 삼 일 동안 재밌고 유익하게 같이 김정숙 선생님의 모든 기량을 한번 같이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의 주인공은 구만신 김정숙 만신입니다. 자, 이분은 원래 옛날부터 내려오는 구만신들의 절차를 따라서 어, 진장맞이 굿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이분의 굿을 한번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자, 이 선생님 좀 만나보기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네.
어, 이번에 이렇게 행사를 하시게 된 그 뭐 이유 또는 뭐 어떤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 네, 의미라는 것보단도 다름이 아니라 이제 제가 이제 이 길을 오래 가다가 보니까 한 번씩 이렇게 할아버지들도 대접을 하고 또 여러 선생님들, 여러 제자들을 같이 한 자리에 모여서 또 축하를 나눠가면서 하기를 위해서 한 번씩 이렇게 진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와. 음. 네.
그러는데 이번에는 또 조금 의미가 달라서 좀 잘 해보겠다고 했더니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많이 와가지고 정말 조금 마음이 속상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나 뭐 할아버지의 뜻이고 또 하늘의 뜻이기 때문에 그런 건 다 접고 걸어가는 건데 한 번씩 그렇게 이제 대접을 이렇게 해요.
음.
근데 저희가 옛날에는 일 년에 한 번씩을 했는데 요즘에는 조금 내가 이제 힘들다 보니까 돈이 힘든 게 아니라 이제 나이가 먹고 <laughs> 마음이 힘들다 보니까 이제 삼 년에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럼 에, 기간을 한 삼 일, 뭐 준비를 한 이틀 전부터 하셔서 지금 한 오 일 일이 되셨는데, 거리는 뭐 진작굿 의식에 있는 전체 거리가 다 나오겠죠? 어떤 거리가 있겠습니까?
네, 이제 일반 굿하고 또 우리네 이제 신사 드리는 굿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네.
왜냐면 일반 굿은 하루로다가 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전체적으로 보여줄 수가 없기 때문에 잠깐 잠깐 하는 것 뿐이고, 또 이제 우리네 굿은 이제 그래도 또 두루한 신령님들을 잠깐 잠깐 놀리다 보면은 삼 일도 모질랄 때가 있어요.
음. 음. 네.
그런데 아무래도 좀 진적이다 보니까 거리가 많죠. 여러 가지가 많이 나오다 보면은 뭐 보통 이제 대탁굿 같은 거는 마흔여덟 거리도 나가지만은 이제 보통 뭐 한 삼십 거리에서 조금씩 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오래 할 수는 없고 삼 일 동안 하는 거라도 이제 우리 모든 손님들이 볼 때는 아우 삼 일씩 하느냐 그러는데 우리 제자로서는 삼 일 동안 하는 것도 짧습니다. 네. 왜냐면 일을 하다 보면은 더 오래 노시는 분들 계시고 또 간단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다가 보면은 삼 일도 사실 <laughs> 짧아요.
네.
음.
지금 이, 어, 다른 집보다는 많이 기, 깃발이 많습니다. 이게 좀 키에 대해 좀 설명해 주시죠.
이제 일반 굿들은 이제 뭐 이런 거를 안 띄워놓고 하나 우리네 굿을 한 번씩 할 적에는 이제 좀 다 있는 물건들을 다 꺼내 가지고 이 그래 인물 자랑 거품 자랑이라잖아요.
네, 네. 네.
할아버지 의대도 많이 나오고 또 이런 내가 가지고 있는 장비들이 다 나와서 음.
네.
이제 다 이렇게 띄워놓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장비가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요거 지금 오색이라는 것은 이제 만리장발이라는 거고 천리장발이라는 것을 이제 좀 주로 얘기를 많이 하고, 또 여기는 이제 봉죽이라는 것은 꽃봉죽을 지르는 게 있고 서리화 봉죽을 지르는 게 있는데 우리는 지금 봉죽을 꽃봉죽이하고 서리화 봉죽만 지금 두 개를 했습니다.
네. 네. 네, 요거 이게. 네, 네. 네, 네.
어.
이건 뱃머리 이물에 걸리는 상기죠?
음, 네, 네. 또 이, 이 하얀 기라는 거는 이제 배로 다 따지면 이물에 골리기 때문에 상기라고 해서 질 가운데다 띄우고 합니다.
네. 예. 네. 그리고 저 호랑이가 그려진 건 호선한기고요.
호선한기가 돼서 그거는 이제 대개 보면은 이제 산을 유리로 하기 때문에 제일 앞에 문간에다가 띄웁니다.
네. 음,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임장 장군님 끼가 있고요.
음. 어.
네.
장군님은 이제 우리가 이제 축원 끝에도 높이 띄운다는 뜻으로 예, 이제 야치 띄운다고 말을 안 해요.
네.
옛날에는 어, 임장군 깊이는 높이 띄우고 이제 야, 저기 호선한 깃발은 야치 바른다고 바른다고 그러지 띄인다고 그러질 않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들은 뭐 그런 말을 잘 못 알아먹으니까 다 띄우는 건데 임장군님 깃발은 이제 어느 누구나 임장군님은 다 아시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임장군님 깃발들을 이제 안으로 다 띄우고 호선한 끼는 바깥으로 띄웁니다.
네. 네, 네, 네.
음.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약이다 피양하고는 모양방산에 본당 장군이 산원 장군님들다 하조수 영산 율목 장군님들다 내 허나 상산의 본향의 할아버지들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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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냐 우리 본당 장군님 설에 단연 받아서 어허냐 소탕은 소번영의 육파원이 부모님들 양산은 본향의 도당 할아버지 부모님들이구나. 내가 우리 신에게 고향산천에 손원 다 해받으시고 황해도 구월산 내림받고 강령에 출받아서 옹진군을 흥민면의 연화당 신령님들 아니더냐. 어 허너란다 사람이 해받아. 어 하나 청산하고 본주금성에 나줄금성이 아니더냐. 금성마누라 금성장군님. 어 하나는 용어도 구월산 내림받고 강령과 지산 출받으시던 할아버지들 잘 받으시고 금성문 열고 선악문 열고 금성 장군님 하나 받아서 본당 장군님들 척척을 받들어 보던자고 했더라시. 아, 필성지성님 모시려고 일월 문행하가라고 새열로 갑시다. 새를 열로 나가요. 나가요.
나무 날루용서는 조이던 날 가증성씨 김씨 가족 일도정성을 대접할 때 절루별로 절물이용 해루별로 해물인데 예 헌양을 하란다. 욕심 많은 칠성님 탐심 많은 칠성님 명주던 칠성님 아니냐 복주던 칠성님이구나. 기다리던 정성이구나 바라던 대접 아니더냐. 예 헌야 사님이 아니시랴 대사님이 아니시랴 무학대사님이 아니시랴. 어 헌양 없는 자손 생겨가고 있는 자손 수민자손 시켜가면 어 하늘을 가지보던 자손에 줄보던 자손들 아니냐. 하나같이 명주고 복져본다고 했더라시. 아야 호로는 전수요 내리는 천수로다. 아가야 동남서북에 가느니 천수가 가노라. 아가야 명박천수가 갑니다.
네, 오늘 첫날에 굿 의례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김정숙 선생의 그 일월맞이, 산맞이, 그리고 초가문거리가 이제 나대영 박수가 했고요. 그 우리가 보통 보는 치성 제석거리 이런 것들을 하면서 성수거리 해서까지 끝내는데요. 자, 이러한 우리 굿의 그 특징적인 것은 신을 영접해 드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첫날은 주로 신을 영접해서 좌정에서 앉혀서 이분들을 위해서 내일 모레 이틀 동안 각거리, 각성수로 놀아들여서 그분들을 즐겁게 해드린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굿에서 청신, 오신, 탁신, 송신이라고 하는 네 단계의 이러한 굿의 형식을 매우 충실하게 이행하고 있다고 봅니다. 자, 내일 굿거리가 다시 기대가 됩니다.
네, 어제 첫째 날부터 우리 고생하셨는데 잘 주무셨어요?
네. <laughs> 아니 뭐 비가 많이 와서요.
어.
어 그랬는데 이제 <laughs> 네.
크, 맞아, 첫째 날 비가 왔었네, 그냥. 예.
그랬는데 마치 아침에 이렇게 아주 반짝했어요.
음, 음, 예.
예. 또 용궁도 이렇게 출렁출렁하면서 <laughs> 물도 충분히 주시고.
예, 예.
그래서 아마 오늘 오늘 아마 거친 거리가 진행되기 때문에 어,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보자면 오늘 이제 그 사냥거리, 거친 그 짐승을 잡는 사냥거리, 어 그 삼중불알 달린, 응?
음, 음,
막둥이를 드리고 이제 잡고 그 다음에 대신거리 가운데 좀 하시고 대감도 하고 그런 다음에 타살감성 그걸 잡은 고기를 에, 다시 가지고 지고 놀면서 음.
음.
희생 제의를 지내잖아요. 대수대명 음. 요런 거리들이 아, 벌어지는데 오늘 아주 참 기대가 됩니다.
예, 개천절 하늘이 활짝 열린 날에 둘째 날에 펼쳐지는 우리 김정숙 선생님의 진적 신산맞이 굿을 기대하면서 같이 한번 보러 가시죠.
네. 가시죠. 네.
예.
가시죠.
중요 본산 수지로 받으시고 명산 수지로 다 받으세요. 아예. 호나다 신혜원당 김시원당의 고대 천문의 내 어머니들. 어, 하늘 잡혀줄 분양 따라들고 저줄 분양 따라 드시고 신명 신정무여랴오.
아이고, 상자들아, 내가 누구냐? 아이고, 꽃 갖고도 갖고 이 갖고도 갖고 와서 여기에 솔대가 있는데, 아유, 솔대가 최고 이뻐요. 그건 딴 사람이 이쁘지 않아도 이쁘다고 하는 거야. 응. <laughs> 아유, 내가 여별상 마누라, 남별상 마누라, 세별상 마누라야. 불일별상, 애기별상, 성수별상에 현해로 납들이 되더라. 강화로는 난 남별상이고 김포하고 통진군이 여별상 마누라인데, 아, 여별상 마누라는 남별상 마누라 여별상 마누라 별상 마누라 별상 장군님 별상 신양이만이냐. 양재 신양의 법상 상군님에 받으실 때 맞아요. 기다리던 정성이구나 바라던 정성이구나. 아름답게 받고 뜻답게 받으시. 내라라라 산이로구나 아니라 놀고 노란 소냐 인간의 백발은 질 것이 없네.
보여랴오 모셉니다. 다살 가묵님 보여랴오.
대감님들이 우산이다.
접어 돌도 던져서 모래를 만들고 모래를 불어서 바위를 만들다.
그러면 나 데리고 다니겠다고? 어, 그, 그러면 내가 한번 구대볼게. 자, 배로 와서 배로 와서 성수님들 배로 와서 에이 우리 방아야. 이제는 이 방아를 찍어다가 띄워놨으니까 이제는 다 끼어들었네. 그러니까 어찌 됐든 간에 아무렇게 됐든 간에 잘 쪘으니 그래도 이제 내가 장구산은 명산이요 결갈산이 복산이라고 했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김씨 원당에 왔다가 눈을 뜨고 가야 되겠지. 그러니까 아유 둘 불릴살이요 됐다. 어 그래. 아유 이거다. 어, 뭐냐.
우리 집의 서방님
명태제비를 갔는데
오늘 아주 둘째 날의 아름다운 거리, 재담과 이런 것들이 뛰어난 우리 민속문화에서 아주 중요한 거리들을 오늘 연행했습니다.
가거라.
아마 내일 음, 또 어, 재미있는 거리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둘째 날의 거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오늘이 우리 김정숙 큰 만신의 진적 셋째 날 마지막 날인데요.
네. 네.
오늘은 주로 어떤 굿거리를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야기 말씀해 주시죠.
네. 이제 어, 큰 거리인 장군거리.
음. 음.
어, 장군거리가 아무래도 볼만하고요. 장군거리가 끝나고 나서 바로 어, 탈광, 어, 광대굿이 있어요.
음.
남광대, 광대가 나와서 어, 예방하고 그러는 의식인데 아주 재밌죠.
음.
그런 거리들이 있고 이제 토이성수가 이제 오늘 있을 거고요.
음. 음. 음.
성수님도 아마 좀 노실 겁니다.
음.
그래서 이러한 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오늘 대단원의 막이 내리는 거죠.
음. 자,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황해도 굿의 하이라이트를 할 수 있는 작두거리 칼 위에 올라가서 김정숙 선생님의 그 기량을 다 같이 감상하시고 또 즐겁게 광대 탈굿에 같이 흥겹게 놀 수 있는 셋째 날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같이 한번 보러 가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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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시죠.
네.
아유, 뭐 지금 아주 뭐, 뭐 흥청거립니다. 어, 오늘 아주 마지막 날이라 하이라이트. 이 장군거리가 시작되는데요. 아주 뭐 사람도 많고요. 복색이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이 거리가 아주 매우 중요한 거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새로운 원로급의 에, 만신이 드리는 작두, 작두거리, 작두 타기는 어떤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나 받아 이수신 장군님이시다. 어, 하나로 관홍매 하나 받으시던 김주대왕님 하나 받으실 때 우리 신에게 옛날 옛적에 해다 놓고 어, 하나라 갑자기 어떻게 좀 신사드릴 때는 한 번씩 나오는데.
여봐라, 네. 내 형제들아, 네. 잘들 있었느냐? 네. 너는 어디서 왔냐?
저기 황해도의 묘향산에서 왔어요.
됐다. 이리 봐도 내가 돼, 저리 봐도 내가 돼. 내 광대가 놀 때 애도 사등 광대, 쌍도 차등 광대, 광대씨가 놀고 송선씨 놀 때 줄을 씌워서 다 마지막 날에 내가 못 떨어지게 풀고 가던 사람이다. 어, 근데 할아버지들 잘 놀고, 자, 삼인육각에 거저거려 조금 놀아보자. 자, 어따.
그러죠?
다 늙었어 이제는.
네, 이 삼 일 동안 흥청거리면서 놀았던 김정숙 선생의 진작맞이를 좀 보았습니다. 자, 우리 옛날 할머니 어머니들이 시골에서 놀던 그 정겨운 우리 문화, 아주 토속적이고 가장 한국적인 굿놀이를 보았습니다. 이 김정숙 선생의 굿은 가장 오래된 원전에 가까웠기 때문에 우리가 매우 뜻이 깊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토이성수나 아, 선왕창부를 놀고 나서 지금 조상거리를 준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무속티비가 보내드리는 찾아가는 우리 군문화, 이제 이런 아름다운 풍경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좀 아름답고 또 좋은 그런 문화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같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같이 일해서 많이 음, 보고 배우고 또 저로서는 또 개인적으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하여튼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많은 제자들한테 좋은 곳 많이 좀 가르쳐 주세요. 감사합니다.
달떠난 동산에 달이 떠야나 말고 연애 마음 말 떠서 해맞이 신조로다. 어야 뭐야 뭐야 아하라람마 두두도 내 사랑.